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힐링한자문화원 윤보을 원장입니다. 오늘도 놀라우신 하나님의 섭리, 신의 한수, 성경한자 완전정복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오늘은 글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글자란 물론 한글로 생각하시겠는데요. 한자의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글은 새길 글, 그리고 글자자라고 합니다. 새길 글이 어떻게 생겨났는가, 그 유래를 보면 옛날에 이렇게 나무가 있습니다. 그 나무가 있고 그 결이 있는데 사람들과 약속을 하면 하루, 이틀, 3일 이렇게 지나면서 표시를 하는 것이죠. 그것을 예쁠 봉이다 하는 부수 이름이 있는데요. 그리고 칼로 새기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이 어떠한 약속을 하고 그 날짜가 되면은 그 약속을 지키는 것, 그것을 위해서 새겼다는 것입니다. 근데 무엇을 새겼는가? 가장 대표적인 것이 글자 자. 글자 자에서 보니까 집 면, 갓머리라고도 하죠. 말씀드린 대로 갓머리는 머리, 가장 높은 곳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집우, 집주 마찬가지죠. 집우, 집주. 이것도 갓머리로 구성되어 있죠. 집을 나타내는 것인데 우주 아닙니까? 우주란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지으셨다고 하고 바로 하나님이 지으신 집이죠. 그래서 대표적인 하나님의 집이요, 또 하나님의 대표적인 아들, 바로 예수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글자, 문자, 또 글서, 글서는 붓율의 해일이라고, 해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이었다는 것이고, 두 번째 그림화도 마찬가지로 밭전자, 담을감. 그래서 밭전은 에덴이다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그림화에도 하나님 나라를 나타냈던 것처럼 글자조차도 하나님 나라의 대표적인 아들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다. 이러한 것이 바로 글자가 나오게 된 연유가 되겠습니다. 한자를 살펴보면 볼수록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도 성경에서의 한자들을 살펴보면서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를 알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이루러 오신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놀라우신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있는 성경 한자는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구독도 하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